나음이니라. 아멘. 어, 저희가 보통 잠언을 생각할 때에 보통 잠언의 저자들을 이야기하면 어, 잠언을 기록한 사람들 중에 여러분이 기록, 아, 기억하시는 한 명의 인물이 솔로몬을 많이 떠올리실 것 같습니다. 그고, 어, 그도 그럴 것이 잠언 일 절부터, 일 장부터 이십구 장, 구 장까지는 어, 대부분 솔로몬이 기록한 잠언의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읽어보시고 또 내일도 읽어보셔서 아실 것이지만 아, 잠언은 솔로몬의 잠언 이외에도 다른 저자들의 지혜를 어, 담고 있는 어, 구절들이 담겨 있습니다. 잠언 삼십 장과 앞으로 보실 삼십일 장에는 각각 아굴이라는 자와 르무엘이라는 왕의 잠언이 실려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잠언 삼십 장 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이야기를 읽었는데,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이 바로 아굴이라는 지혜자의 잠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은 특별히 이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다양한 모습들과 또 다양한 피조물들을 통해 바라본 세상, 그 안에서 발견한 지혜에 대한 내용을 이 아굴이라는 자가 적고 있습니다. 아굴의 잠언은 특별히 이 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엔 특징이 있게 되는데, 여러분도 읽어보셔서 보이시겠지만 반복적으로 무엇, 무엇, 무슨 무슨 어떤 것이 서넛이 있다라고 표현을 반복적으로 쓰면서 세상의 신비나 위기 아니면 지혜 그리고 교훈 등을 우리에게 나눠주고 있는데, 오늘 본문의 이해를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어, 어떻게 구절들이 나누어지는지를 한번 봐보면, 우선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기이히 여기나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은 세상을 진동시키며 견딜 수 없게 하는 것이라는 제목 아래 여러 가지 발견한 것들을 적고 있고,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건 넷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거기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은 잘 걸으면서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라는 것을 어, 이야기하면서 잠언이 쭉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잠언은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어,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기에 가장 좋은 어, 성경 중 하나이기에 여러분들이 집에 가셔서 다시 한번 이 구절들을 읽어보시면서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시길 원합니다. 대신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부분은 자세하게 이 부분들을 살펴보는 것이 아니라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 어, 세세하게 보자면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 그리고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제가 살펴보면서 어, 나누었던, 아, 들었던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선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을 여러분들이 보-, 보시면 왕이 되는 것과 배가 부른 것, 뭐 시집 가는 것, 이런 것들이, 어, 앞에 있는 피조물과 연관돼서 나오게 되는 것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왕이 되는 것이나 누군가가 배가 부르다, 아니면 누군가가 뭐 장가나 시집을 가게 됐다라고 이야기할 때에 우리는 이 모든 일들을 보편적으로 좋은 일로 생각하고 긍정적인 일로 받아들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어느 집안의 경사일 수도 있겠고, 지금 우리 집이 너무나도 안정적으로 잘 살고 있다라는, 어, 표시가 되어지기도 하고 축하를 받을 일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은 이 모든 일을 세상을 진동시키는 것, 즉 시-, 아, 세상을 뒤흔들 만한 일이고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그러니까 즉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일이라는, 이것이 뭐 긍정적인 뉘앙스로 쓰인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뉘앙스로 쓰여지고 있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왕이 되는 것이나 배부른 것이나 시집을 가는 이 모든 것들이 어떤 사람들 눈에는 어떤 시기에는 좋아 보이는 것이지만 좋지 않음을 대표적으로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십사 절과 이십팔 절을 살펴보면 나열된, 어, 그 피조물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개미, 그리고 사반, 오소리라고도 번역이 됩니다. 오소리, 메뚜기, 도마뱀. 사실 이 생물들은, 어, 사람들이 여길 때에는 미물이라고 여기는 작은 생물들일 뿐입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대-, 어, 동물들과 얼마나 연관이 없는지, 얼마나 여러분들이 이 동물을 하찮게 생각하시는지를 생각해 보시려면, 여러분 자식들에게 축복 기도해 줄 때에 우는 사자나 호랑이처럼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지언정 나의 아들이나 자녀가 뭐 메뚜기나 도마뱀처럼 되게 해달라고, 아니면 뭐 오소리처럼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동물에 대해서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한번 떠올려 보신다면 이 동물들은 우리의 입장에서 보기엔 단순히 미물로밖에 여겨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 말하는 이 생물들이 해내고 일들, 있는 일은 실질적으로 굉장히 놀라운 일들을 하고 있음을 발견합니다. 개미들이 미리 먹을 것을 준비하기도 하고 안전한 곳에 가장 자신들을 잘 지켜줄 수 있는 곳을 찾아서 거기서 은신처를 마련하기도 하고, 또 서로 서로 협력해서 이루고자 하는 일들을 해내는 존재들이 바로 우리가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미물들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아굴의 잠언은 부정적이, 아, 부정적이거나 아니면 우리가 사소하게 여기는 것들이 때로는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하고, 또 모두가 복이라고 여기는 일들이 누군가에게는 화가 될 수 있음을 그의 지혜를 통하여 잘 보여줍니다. 더 나아가서 이 사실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너무나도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생은 역설적이고 인생은 우리가 계획하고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음을, 그리고 우리가 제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도 실패를 피하지 않을 수 있는 보장이 없음을, 아니면 때로는 아무, 아무 보잘것없는 것 같이 여기는 여러분의 그 삶의 시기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시기의 순간이라도 누군가에게는 빛이 날 수 있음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아굴 잠언을 통해서 보여지는 세상은 굉장히 예상 밖이고 다이나믹합니다. 굳이 다른 예를 들지 않아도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이 시기가 참으로 그렇지 않은가 싶습니다. 아굴이 나열하고 있는 세상의 모습과 너무나도 잘 닮아 있습니다. 기술도 발달했고 태평성대를 이룰 것 같이 잘 사는 것처럼 보여도 여전히 굶어 죽는 자들이 있고 여전히 피부색으로 인하여 차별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쟁 안 한다고 했다가 미사일 쏴서 공격하는 날이 있기도 하고, 전쟁 안 한다고 했다가 다시 한번 전쟁하는 날이 있기도 하고, 안 자른다고 했다가 잘리는 날이 있기도 하고, 이렇게 시시각각 달라지는 정치적인 아젠다로 인하여서 바뀌어지는 뭐 현실과 우리의 삶 가운데에 우리는 상당히 필요, 피로하고 살떨리는 순간을 살고 있음도 우리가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픈 마음이 들어서 답답한 마음에 뭐 바람이라도 쐬러 나가자, 이래서 뭐 바다나 산이나 들이나 나가보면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세상의 모습과는 전혀 정반대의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세상이 얼마나 혼란하고 불확실한가라고 생각해서 나와봤더니 자연은 전혀 그런 이야기들을 해내고 있지 않습니다. 세상이 이렇게 힘들고 답답하고 필요한 곳인가 싶을 정도로 햇빛은 굉장히 밝고 바다는 굉장히 파랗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어떻게 보면 선함과 부정함이 공존하고 그것이 또 우리의 방법대로 일어나지 않고 있는 것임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특별히 이 시간에 너무나도 잘 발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또 비록 이해되지 않는 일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사람의 눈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잠언에 나왔었던 잠언의 기자들처럼 지혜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지혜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본다라는 의미는 우리가 지금 여지껏 살펴봤었던 잠언의 많은 기자들처럼 지혜를 간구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눈으로 생각해 보면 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솔로몬이 지혜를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지혜를 풍성히 내려주신 것 같이 그 은혜를 말미암아 솔로몬이 하나님 안에서 지혜 있는 날 동안에 그 이스라엘의 나라를 잘 다스렸었던 것 같이 우리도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면서 이 혼란한 시기 가운데에 어떠한 눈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하고 또 어떠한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행동해야 하는지를 주님께 구하며 또 주님께서 알려주셨을 때에 그 일들을 행하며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혼란하고 어려운 순간을 통하여서도 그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로 내 안에 선하지 못한 나 자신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때로는 주님께서 내가 예상하지 못한 순간 가운데에 살아계심도 나타내 주시고 또 이 세상의 모습을 통하여서 내가 눈을 둘 곳과 마음을 둘지 못할 곳을 알려주시는 아버지 모든 상황을 나에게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잠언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좋게 생각하는 것들이 때로는 아닐 수가 있고 우리가 작게 여기는 것들이 굉장히 큰 일들을 해내고 있음을 발견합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지혜인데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주님의 그 지혜 가운데 풍성히 거하며 주님의 지혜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나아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드리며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